자, 원가가 3만 원이에요. 자, 원가, 정가, 예, 판매가 이렇게 해서 푸는 거 우리 중학교 2학년 때도 했었잖아요. 그죠? 원가가 3만 원인데, 그죠? 여기에 X% 이익을 붙입니다. 3에 1 플러스 100분의 X, 요게 이제 정가겠죠, 정가. 근데 안 팔려. 그래서 다시 X%를 할인해서 팔았습니다. 예, 그럼 3만원에 1 플러스 100분의 X에다가 요 정가에 1 마이너스 100분의 X, X%를 요곳에 분배하면 X%를 뺀다 이렇게 되죠. 얘가 판매가예요. 그죠? 자, 그랬더니 얘가 얼마가 되었다? 300원의 손해를 보았다. 300원의 손해를 봤다는 거는 3만원에서 얼마가 됐다는 얘기예요. 3만원에서, 이거 단위 만원으로 그냥 고쳐 써야겠네요. 3만원에서, 그죠? 마이너스 300이 되었다. 이렇게 된 거죠. 이것도 3만원으로 바꾸겠습니다. 괜찮나요? 그러면은 3만에, 야, 요거 계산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합차 공식 바로 들어갈게요. 1 마이너스 만분의 x의 제곱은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죠? 그러면 29,700 이렇게 되겠다. 이건 분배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3만 되고요. 마이너스 얘는요 3분의 x제곱 이렇게 되죠. 괜찮습니까? 자, 그럼 3분의 x제곱 오른쪽으로 넘기고요. 3만원에서 29,700원을 빼면 300이 되네요. 도로. 그죠? 그래서 x제곱은 900이 되어서 x는 30이 되는, 예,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원가, 아이고 3만원 쓰겠습니다. 정가 요것도 3만원 쓸게요. 예. 그리고 판매가까지 해서 요런 2차 방정식을 만들어 나가면 돼요. 굉장히